Egg came a tiny and very hungry caterpillar.
너무 잘 그린다, 우리 로아. 와, 로아 높이 안 그려도 돼.
He started to look for some food.
그냥 손 닿는 곳에 그리면 돼. 알았지?
On Monday, he ate
그렇지. 우와, 우리 로아 잘한다.
이거 첼로피.
색연필? 어, 맞아, 맞아.
엄마들
응, 엄마도 할게. 로아가 달팽이 한번 그려줄 수 있어? 로아 높이 안 해도 되고 여기 밑에서 그려.
어때?
엉덩이. <laughs> 또 동그라미도 그려주고 세모도 그려주고. <gasps> 어구 잘하네.
너 태모 먹고 있는데?
세모 이거 못 그려?
응.
그러면 네모는?
먹고요.
그러면 하트는?
먹고요.
그럼 뭐 그릴 수 있어?
책.
책? 어, 책 그려줘 그러면 엄마.
먹게 됐다, 책이. 이렇게.
응. 우와. <laughs>
엄마도 해봐봐.
엄마도 해볼까?
여기.
로아 책도 잘 그리고.
엄마 여기 봐봐봐.
거기 그리면 엄마 여기 그려도 돼?
안 돼.
그러면 아, 거기 그려야 돼?
엄마 여기.
알았어.
책거리는 이렇게.
책꽂이는 이렇게.
이렇게. 엄마도 해봐봐.
알았어. 엄마 빨간색 들었으니까 빨간색 꽃을 그려볼까? 예. 어때 엄마 꽃? 엄마 꽃 잘 그렸어?
응.
<laughs> 왜 근데 우리가 여기 창문에 그림 그려놓으면 아빠가 깜짝 놀라겠다, 그치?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이거
응?
이거 누가 그거 물고기야.
아, 물고기야!
엄마 이거 고해도 그려봐봐.
고래도 그릴까? 알았어.
여기. 여기 엄마 너 같이 그리자.
응, 엄마랑 로아랑 같이 그리자.
지웅.
<gasps> 우!
우리 엄마랑 같이 해보자.
응.
이것도 남아요. 그렇지. 큐.
큐! 즐겁고 신나는 시간.
엄마가 그랬는데.
아, 거기 그려야 돼? 아, 미안해.
누가 고해 고해 있는데?
저 고래 그린 거야? 아, 미안. <laughs> 그럼 엄마 도대체 어디 그려? 로아, 근데 그렇게 하면 색연필이 금방 따를 텐데. 부서졌네?